하키즈토이님이 보내주신 아미나 스핀 한번 열어보려고 합니다. 제가 또 전화를 드렸죠. 하키즈토이님한테. 이렇게 구성품이 들어와 있습니다. 잠시만요. 한번 뜯어볼게요. 어우, 닌텐도 떨어졌다. 한번 뜯으신 자국이 나는 것 같은데. 아이고, 아이고. 칼이 위험하네. 나중에 진짜 하키즈토이님을 전화로만 목소리만 들었지 진짜 뵐 수 있는 날이 오면 좋을 것 같네요. 진짜 나중에 하키즈토이님 꼭 뵐 수 있는 날이 찾아오도록 저도 유튜브 활동 열심히 하겠습니다. 제가 하키즈토이님한테 이 말 드렸어요. 유튜브 열심히 보고 있다고 나중에 유튜브에서 또 보자고 해드렸죠. 이렇게 설명서가 들어있네요. 전화 줘서 고맙다고 하시던데 아미나 코인도 들어있네요. 같이 아미나 코인도 같이 들어있는 것 같고 아미나 코인도 같이 들어있으니까 어떻게 뜯는 거지? 뭔가 전화를 걸어보니까 하하 키즈토이님과 한층 더 친해진 기분?
이거 그냥 팽이요? 이거 팽이인가요? 뭐 합체하는 건가? 아, 팽이랑 배틀에서 이기면 아미나 스핀 얻는 거구나. 이게 뭐냐면은 이게 아미나 코인. 자, 어떻게 재미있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. 하하하 키즈토이님이 보내주신 아미나 스핀. 자, 나중에 하하키즈토이님과 직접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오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그럼 이만 안녕.